유튜브 봉이네집밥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짠짠! 오늘은 꼬다리 김밥 만들 거예요. 꼬다리 김밥은 양쪽에 꼬다리가 나오게 그 꼬랑지 김밥이 제일 맛있잖아요. 계란지단 붙여놓은 거를 반 잘라서 계란지단도 준비해 놓을게요. 부추 데쳐놨어요. 여기다가 소금하고 들기름하고 깨소금하고 바로 이 넣었다 뺐기 때문에 색깔이 굉장히 싱싱하고 질기 있는 것도 덜 질겨요. 그러니까 데치는 거 그냥 넣었다가 숨만 죽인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짝만 데치시면 돼요. 햄도 마찬가지로 뭐든지 재료를 절반으로 절반 사이즈, 일반 김밥 재료보다 절반 사이즈로 하셔서 곱게 채치시는 거예요. 햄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묵도 반 사이즈로 채치시고요. 맛살도 마찬가지로 반 사이즈로 채치시면 돼요. 예. 맛살도 준비하시고 단무지도 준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엉도, 김밥 우엉도 반 잘라서 얇게 한두 번씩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우엉 준비하시고 당근은 곱게 채치세요. 이렇게 준비됐어요. 기름 두르시고 제일 먼저 당근 채 썰어 놓은 거요. 볶을게요. 소금 간 하시고요. 볶으세요. 예. 당근 볶았고요. 다음에는 햄 볶을게요. 다음에 어묵 볶아요. 네. 저는 맛살을 안 볶아요. 그냥 저는 맛살 그냥 써요. 짜잔! 이렇게 해서 김밥 재료, 속재료 준비했어요. 이제 김밥 재료가 준비됐으면 이제 밥 준비해야죠. 밥, 이렇게 밥에다가 소금 간 하시고, 소금 간이 적당하게 돼야 맛있어요, 김밥은. 소금 좀 뿌리시고요. 그 다음에 들기름이나 참기름, 저희 집은 들기름 먹어요. <laughs> 들기름, 본의 아니게 많이, 많이 들어가게 생겼네. 깨소금. 가위로 적당하게.
이렇게 준비했어요. 깔으시고요. 김 전 지금 4장 깔았어요. 3장만 우선 보이니까 3장만 깔을게요. 밥을 적당하게 쫙 피세요. 김밥이랑 똑같아요. 끝에 조금 붙이시고 밥알 여기도 마찬가지로. 그리고 이렇게 한 번에 3개씩 하시면 금방 말 수 있어요. 하나씩 하나씩 하면 좀 시간 많이 걸리는데 3개씩 하셔갖고 이제 재료를 이렇게 해서 말면 돼요, 여러분들. 예. 이렇게. 이렇게 되면 꼬마김밥 이게 되는 거예요. 꼬마김밥, 꼬두리김밥. <laughs> 참 쉽죠? 이렇게 꼬다리가 듬뿍 들어있는 김밥이에요. 맛있는 꼬다리 김밥 완성됐어요, 여러분들. 짠! 짠!